모든 괴로움은 욕망을 통제하지 못해서 나오니까 누가 나를 가장 괴롭히고 있는가? 자기 욕망이 자기를 괴롭히는 거죠. 자기 욕망보다 자기를 더 괴롭히는 존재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나를 찾으려면 선정을 닦아야 되는데 그 첫 번째 닦는 초선정이 이생희락이에요. 이생. 욕망을 여임으로 희락, 기쁨과 즐거움이 나오는 선정이다. 두 번째 이제 제2선정이 정생희락인데 평상시에는 욕망이 주인이 돼서 욕망이 이리 오라면 이리 가고 저리 오라면 저리 가서 바쁘죠. 산만하고. 그런데 거기서 마음의 안정을 고요히 얻으면 그 안정에서 기쁨이 나옵니다.